야, 나도 수학할 수 있어. 3학년 1차시 제곱근 루트와 그 성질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곱해서 9가 되는 수를 먼저 물어볼게요. 제곱해서 9가 되는 수가 무엇이냐면 제곱해서 9가 된다는 건 3이 있죠, 일단. 그리고 마이너스 3도 있습니다. 3 곱하기 3은 9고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해도 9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네모는 3과 마이너스 3 두 개예요. 근데 이것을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3으로 한꺼번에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엔 제곱해서 5가 되는 수를 생각해 볼 건데, 제곱해서 5가 되는 수, 어떤 것을 제곱해서 5가 되는지 네모를 찾으려고 해요. 그런데 네모를 찾는 게 생각이 안 나죠. 어떤 수를 제곱해서 5가 나오는지가 안 나옵니다. 1 제곱하면 1이고 2를 제곱하면 4고 3을 제곱하면 9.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기호가 하나 나와요. 그때 이 네모를 제곱해서 5가 되는 수, 루트라는 기호를 씁니다. 루트라고 읽어요. 루트 5. 그래서 제곱해서 5가 된다. 루트 5와 마이너스 루트 5 두 개입니다. 위에서도 3이랑 마이너스 3 두 개였잖아요. 그래서 루트 5와 마이너스 루트 5 두 개를 쓰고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로 한꺼번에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기호라는 거죠. 이 지금 기호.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이것을 제곱해서 9가 되는 수를 9의 제곱근이라고 해요. 제곱해서 9가 되는 수 같은 걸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3이랑 마이너스 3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고, 또 밑에서도 제곱해서 5가 되는 수 5의 제곱근은 물어본 거예요. 5의 제곱근은 루트 5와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물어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고, 이때 그 루트 5를 양의 제곱근이라는 이름이 있고요. 양의 제곱근, 양수인 제곱근이에요. 얘는 음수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이런 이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5의 제곱근 하면 루트 5와 마이너스 루트 5, 루트를 씌우면 되죠. 그럼 위에서도 9의 제곱근 하면 루트 9와 마이너스 루트 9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여기에서 실제로 3이라는 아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같은 거고, 마이너스 루트 9는 마이너스 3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루트를 이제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이따가 다시 설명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한 설명은 이런 내용이고, 첫 번째 문제로 이제 설명하죠. 자, 성질인데요. 루트 7의 제곱이에요. 제곱해서 7이 되는 수입니다. 그럼 또 말장난일 수도 있지만 결국 답은 7인데, 제곱이라는 건 루트 7을 두 번 곱하라는 의미죠. 제곱이라는 거. 그래서 루트 7, 루트 7 자신 곱하면 7이 나온다. 그래서 이거를 결과로만 기억해도 됩니다. 성질은 루트와 제곱이 만나면 사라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루트와 제곱이 만나면 사라진다. 그래서 결국 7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 두 번째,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그럼 여기에서도 뭐 루트와 제곱이 사라져서 마이너스 3이냐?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마이너스 루트 3을 두 번 곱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같은 부호를 곱하게 되면서 결국 부호는 플러스예요. 그래서 루트와 제곱이 사라지지만 제곱은 마이너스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플러스를 만드는 거고 루트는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3이라고 바로 알아낼 수 있으면 됩니다. 얘네들이 지금 제곱근의 성질이에요. 세 번째, 루트 6의 제곱. 루트 6의 제곱이라는 건 루트 안에서 6 곱하기 6을 하라는 의미고, 얘는 루트와 제곱이 그냥 바로 사라진다, 똑같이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6이라고 하면 되겠고, 여기에서 좀 한 가지 중요하게 기억하면 좋은 건 얘는 루트 36이죠? 루트 36과 6이 같다라는 거, 이걸 좀 많이 기억하면 좋겠어요. 루트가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 루트 36은 6이다. 자, 네 번째, 루트 마이너스 5의 제곱. 얘도 루트하고 제곱이 사라진다고 보면 되는데 이 마이너스도 제곱의 영향을 받아요.
중간 과정을 좀 설명하면 마이너스 5를 두 번 곱하라는 의미죠. 그럼 결국 플러스가 되죠. 루트 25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얘는 루트 5의 제곱이면서 루트와 제곱이 또 사라진다라고 보면 됩니다. 5. 따라서 성질은 루트와 제곱이 사라지는데 이 마이너스는 제곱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플러스라고 보면 된다. 그 얘기예요. 여기는 5가 되겠고요. 그럼 여기서 또 좀 기억하면 좋은 점, 좋은 것은 루트 25와 5가 같다. 여기 부분이에요. 루트가 사라질 수 있다. 자, 그 다음 5번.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 더하기 루트 49. 자, 이제는 앞에 있는 성질들을 합쳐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마이너스는 제곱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플러스가 되고요. 루트와 제곱이 사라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플러스 6. 그리고 루트 49. 49라는 건 7의 제곱인 거죠. 7, 7에 49. 따라서 사라진다라고 봐서 7이에요. 그래서 루트 49라는 건 루트 없이 7과 같다라는 것도 빨리빨리 기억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따라서 6 더하기 7은 13이 답이 돼요. 자, 다음에 6번. 루트 마이너스 6의 제곱 나누기 루트 25분의 36인데요. 루트 제곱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되고, 당연히 제곱도 플러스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6 나누기, 자, 여기에서도 25라는 거는 5의 제곱이죠. 그리고 36이라는 건 6의 제곱입니다. 결국 이렇게 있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 말은 루트와 제곱이 사라지니까 5분의 6이다 라고 보면 된다 라는 의미. 그래서 얘를 보면 루트 없이 5분의 6으로 쓸 수 있구나. 이것도 바로바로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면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꾸면서 뒤에 있는 숫자를 역수하고 1 숨어 있고 약분. 따라서 1분의 5니까 5가 되죠. 자, 그래서 여기 1차시는 먼저 제곱근이 무엇인지 설명을 했고, 이 성질들이 있습니다. 이 성질들은 몇 번 해서 익숙해지도록 연습을 해야겠어요. 그래서 댓글에 있는 사이트 가서 연습 문제를 꼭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1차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